우와, 이거 되게 좋다.
출발 가세요. 오케이. 여기서 넘어가. 아이나, 요번에 누나도 저거 슬라이드 타러 갔잖아, 미끄럼틀. 누나 내려오면 아인이 했던 것처럼 똑같이 이렇게 엎어주자. 어때? 고! 오케이!
되게 재밌다.
뽀뽀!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근데 어디에서 많이 본 것 같아요.
잘생겼죠?
아니요? 못생겼는데요?
거짓말하면은 코가 길어집니다.
잘생겼지?
거짓말하면 코가 길어진다고요?
아니, 나 잘생겼다고 했어. 이거는 뭐예요?
와,
그거는 막창 소스입니다.
막창 소스예요.
사장님 맛있겠다.
막창 소스가 쌈장이에요?
아니요?
근데 쌈장이랑 비슷한 거죠.
이것저것.
맞지 않아요? 맞잖아요!
뭐?
아니에요?
더 맛있.
사장님, 아내분 언제 오세요?
네. 제 안 해요? 안 해! 옵니다.
불타오르네.
파이어.
뭔 소리야?
뭐가? 아니?
와, 화력을 이빠이 넣어주셨네.
그래?
빨리빨리 먹고 내려가라고. 그런 마음인가. 아.
잠깐만!
왜?
허리가 여기로.
얼마?
아니야.
혜인이 진짜야?
응, 들어간 거 같아, 진짜.
만약에 혜인이 말이 진짜라면 그거 먹을 수 없는 거야. 그래, 결심했어. 빠밤, 빠바밤, 빠바밤, 빠밤, 빠밤, 빰빠밤, 빠바밤.
다.
아, 미안해.
어머, 사장님 고기 많이 주시네.
많이 먹어.
이 집 사장님 인심이 좋으시네.
당신은 뭐야?
변우? 인심이 뭐지?
베푸는 마음.
시리한테 물어보면 다 알지. 이제 변우야 하고서 물어봐도 다 알아.
나는
네, 말씀하세요.
사랑해.
저도 역시 너무 사랑해요.
변우가 영어로 뭐야?
변우의 영어는 super handsome boy.
오, 잘하잘하 작살나네요.
아, 허리야. 아, 요추 17번.
아, 큰일 났네. 허리, 허리.
요추에 17번이 있나?
오빠 막창 진짜.
맛있지?
엄마,
응, 응.
잘 먹지?
엄마, 내가 왜 밥 잘 먹는지 알아?
몰라.
온천 하려고.
안 가.
그것도 맞아.
근데? 다른 건 뭔데?
수영 많이 해서 배고파.
그것도 맞고, 엄마 아빠가 열심히 돈 벌어서.
응. 뭐야, 갑자기.
보답은 해주고 싶은데
변우가 원래 파란색 아니야?
응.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 밥 잘 먹고 신나게 노는 거 뭐 이런 거? 뜻 같은 일인데?
그런 것 같아.
되겠어? 아니면 되겠어?
아, 힘내. 어려워.
아빠가 고기 있어?
그걸 나한테 얘기하라니까 저기다 얘기하잖아.
아니 편집할 때
<laughs> 아, 편집할 때? 어, 알았어.
보다가
아,
막창 진짜 오랜만이야.
응. 옛날 데이트할 때 생각도 나고.
일자 때 막창 진짜 많이 먹었어.
남해 막창.
남해?
응, 남해.
남고?
아, 남의 거 말. <laughs> 남의 거 막창 말고, 남해 막창. <laughs>
아, 남의 거 막 먹고 그러지 않아, 우리.
남의 거 막 안 먹어, 우리 도둑이 아니야.
<laughs>
빠빠! 인력거 부르셨어요? 타세요. 너에게 넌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자전거 체인이 빠졌어.
헐.
여기서 또 끼어서 가면 되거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됐어! 오케이! 자, 손님, 오세요! 나는 엄복동이야. 괜찮아.
말을 거야. 아빠 우회전, 우회전.
어? 우회전? 우회전 너무 떼약볕인데?
괜찮아.
아니, 내가 안 괜찮아서 그래. 오호.
아빠 조금만 빨리 가볼까?
안 돼, 힘들어, 힘들어. 가자!
아래카레라!
너는 믿어 의심치 않아. 3, 4, 랄라랄라랄라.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낭만은 3분까지. 우리 푸르던 나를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세요.